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노후 자산이 조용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을 돌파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동시에 금값은 한 돈당 구십삼만 육천 원, 국제 금값은 온스당 사천오백 달러를 넘어서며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환율이 치솟고 금값이 폭등한다는 것은 지금 세계 경제가 심상치 않다는 거대한 경고음입니다. 문제는 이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 시니어 투자자들의 자산만 홀로 안전할 수 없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올해에만 칠십조 원이 넘는 돈을 해외로 빼돌렸고 개인 투자자들도 삼백육조 원을 해외 주식에 쏟아부었습니다. 이 막대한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원화는 약해지고 당신이 힘들게 모은 원화 자산의 실질 가치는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환율을 활용해야 할까요? 아니면 금으로 피신해야 할까요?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이천이십육 년 금값이 온스당 오천 달러를 돌파할 거라고 예측합니다. 하지만 과연 금이 정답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환율과 금, 두 자산의 실체를 정확히 파헤치고 당신의 노후 자산을 지킬 현실적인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환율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국가의 경제력과 국제 정세가 만들어내는 거대한 힘이라는 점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환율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이천이십육 년 이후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하는 첫걸음입니다. 이전 시간 우리는 환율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마치 거대한 바다의 물결처럼 한 국가의 경제력과 국제정세, 복잡한 통화 정책들이 얽히고 설켜 만들어내는 거대한 힘이라고 말입니다. 이 힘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이천이십육 년 이후 우리가 맞이할 불확실한 미래를 현명하게 헤쳐나가는 첫걸음이 될 테니까요. 단순히 외화를 사고 파는 가격표를 넘어 국가 간의 경제적 힘겨루기가 고스란히 반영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환율이라는 것이 정확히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 걸까요? 예를 들어 한 나라의 경제가 튼튼하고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인다면 전 세계 투자자들은 그 나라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자금을 유치하려 들게 됩니다.
이러한 수요 증가는 자연스레 그 나라 통화의 가치를 높이는 결과를 가져오죠. 마치 건강하고 성장 잠재력이 높은 기업의 주식 가치가 오르는 것과 같은 이치일 겁니다. 반대로 경제가 불안정하거나 심각한 침체기에 접어들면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통화 가치는 급격히 하락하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 특히 기준금리 정책이 환율 변동에 결정적인 변수로 작용합니다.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리면 그 나라 통화로 된 예금이나 채권에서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게 되니 외국 자본이 유입되고 통화 가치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더 매력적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니 당연한 현상이겠죠. 반대로 금리를 내리면 투자 매력이 떨어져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면서 통화 가치는 약해지기 쉽습니다. 마치 정교한 저울 위에 놓인 추처럼 금리라는 추가 통화 가치의 균형을 섬세하게 조절하는 셈입니다. 또한 한 국가의 무역수지, 즉 수출과 수입의 균형도 환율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한 나라가 수출을 많이 하여 해외에서 벌어들이는 돈이 수입으로 나가는 돈보다 훨씬 많아지면 외국에서 우리 돈을 찾는 수요가 늘어나니 원화 가치가 강해질 수 있고요. 반대로 수입이 급증하면 외화 수요가 늘어 원화 가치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국제정세의 불안정성 역시 환율을 요동치게 만드는 주요인입니다. 전쟁이나 팬데믹 같은 예측 불가능한 사건들이 발생하면 투자자들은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특정 통화, 이를테면 미국의 달러 같은 기축통화로 자산을 옮기려 들면서 해당 통화의 가치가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마치 거친 폭풍우가 몰아칠 때 사람들이 가장 안전한 항구를 찾아 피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특히 시니어 투자자분들이 유념하셔야 할 점은 바로 기축통화와 비기축통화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전 세계 경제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미국의 달러는 국제 무역 결제와 금융 거래의 기준이 되는 말 그대로 기본 통화인 기축통화입니다. 이는 마치 국제사회의 공용어와도 같아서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가장 먼저 찾는 피난처 역할을 하곤 하죠. 반면 우리 원화와 같은 비기축통화는 국제 경제 상황의 변화와 외풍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환율 변동은 시니어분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원화 가치가 떨어져 달러 대비 환율이 오른다면 해외에서 물건을 샀거나 해외여행을 계획할 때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원화를 지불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실질적인 해외 구매력이 약해지는 것을 의미하죠. 더 나아가 국내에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가치 또한 외화로 환산했을 때 줄어들 수 있어 힘들게 모은 노후 자산의 보존 측면에서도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가진 돈의 실질 가치가 보이지 않게 조금씩 깎여나가는 것과 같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듯 환율은 단순히 외환시장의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지갑과 노후 자산의 크기를 좌우하는 거대한 경제의 흐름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환율과 더불어 오랜 시간 안전자산의 대명사로 불려온 금은 어떨까요? 인류 역사와 함께해온 금은 과연 영원한 가치 저장 수단일까요? 아니면 현대 경제의 복잡성 속에서 또 다른 변동성 높은 자산으로 봐야 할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금의 본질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은 고대부터 인류 문명의 시작과 함께 귀한 금속으로 여겨져 왔으며 그 가치는 시간을 초월해 인정받았죠. 고대 이집트 파라오의 무덤에서 발견된 찬란한 황금 유물부터 중세시대 연금술사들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궁극의 물질, 그리고 오늘날 전 세계 중앙은행과 개인 투자자들의 은행 금고에 안전하게 쌓여있는 금괴에 이르기까지 금은 변치 않는 가치의 상징이었습니다. 화폐가 생기기 전부터 물물교환의 매개이자 권력의 상징으로 사용되었고, 심지어 근대에는 종이 화폐의 가치를 보증하는 금본위제의 핵심 역할까지 해왔죠. 이처럼 금은 시대를 초월하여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하고 전쟁이나 경제위기 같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안전하게 피신할 수 있는 최후의 보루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현대에 와서 금은 단순히 역사적 가치만을 지닌 자산이 아닙니다. 여전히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글로벌 경제위기 시에는 투자자들이 앞다투어 찾는 피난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불안감이 고조될 때 금 가격이 치솟는 현상을 우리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나 최근의 지정학적 갈등 상황에서 여러 차례 목격했죠. 마치 거친 파도가 몰아칠 때 등대처럼 빛을 발하며 투자자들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은 결코 변동성에서 자유로운 자산은 아닙니다. 금 시장에는 공포와 탐욕이라는 인간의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며 투기적 수요와 공급에 따라 그 가격이 크게 요동치기도 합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금값이 급등했지만 위기가 진정되면서 다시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금이 단순히 안전하다는 막연한 믿음만으로 투자하기에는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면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금 투자는 마치 오랜 시간 우리 곁을 지켜온 고전 같지만 그 해석은 현대의 복잡한 경제 맥락에서 새롭게 이루어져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금을 단순히 안전하다고만 여기기에는 그 역사가 너무나 깊고 복잡한 면모를 지니고 있지요. 인류는 아주 오래전부터 금을 특별한 존재로 여겨왔습니다. 고대 이집트 파라오의 무덤에서 발견되는 찬란한 황금 유물부터 중세시대 연금술사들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궁극의 물질까지 금은 항상 변치 않는 가치와 신비로움을 상징해왔습니다.
불변의 성질과 희소성 덕분에 금은 자연스럽게 교환의 매개이자 가치를 저장하는 가장 확실한 수단이 되었죠. 마치 오랜 세월 비바람을 견뎌낸 굳건한 바위처럼 금은 어떤 시대에도 흔들림 없는 가치의 상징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현대에 와서 금은 단순히 고귀한 역사적 유물이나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존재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여전히 인플레이션의 파고로부터 자산을 보호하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하며 예측 불가능한 글로벌 경제 위기나 지정학적 불안정 속에서는 투자자들이 앞다투어 찾는 최후의 피난처가 되곤 하죠. 실제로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로 세계 경제가 휘청였을 때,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을 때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금융 시스템이 마비되는 혼란 속에서도 금값은 오히려 치솟으며 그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위에서 유일하게 빛을 발하는 등대처럼 금은 투자자들에게 심리적인 안정을 넘어 실질적인 자산 보호의 역할을 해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을 영원히 변치 않는 안전자산이라고만 맹신하는 것은 다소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금시장은 공포와 탐욕이라는 인간 본연의 심리가 가장 적나라하게 반영되는 곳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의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금 가격은 때로는 예상을 뛰어넘는 변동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금값이 가파르게 상승했지만 위기가 진정되고 경제가 회복세를 보이자 다시 하락세로 전환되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는 금이 단순히 위기 시에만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와 투기적 수요, 그리고 공급량의 변화에 따라 그 가치가 크게 요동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는 대목이죠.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움직이는 금 시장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현대의 복잡한 금융 시스템 속에서 금은 때로는 고전적인 안전자산으로, 때로는 투기 세력의 먹잇감이 되는 고변동성 자산으로 그 모습을 달리합니다. 이런 금의 이중적인 면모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막연히 안전하겠지라는 믿음만으로 투자에 나선다면 예상치 못한 손실을 경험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금은 인류의 역사를 함께 해온 귀한 자산이지만 그 가치와 움직임을 해석하는 방식은 오늘날의 경제 상황에 맞춰 더욱 신중하고 현실적인 시각으로 접근해야 하는 숙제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결국 금 투자는 단순히 금괴를 사모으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인류의 역사와 경제의 복잡성, 그리고 인간 심리의 미묘한 작용을 이해하려는 노력과 맞닿아 있는 것이죠. 금이 가진 본질적인 가치와 함께 시장의 역동적인 흐름 속에서 그 가치가 어떻게 재평가되는지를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니어 투자자들이 이러한 환율과 금이라는 두 가지 자산을 두고 어떤 딜레마에 직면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현명한 선택을 위한 실질적인 해법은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